안녕하세요. 역공아, 요즘 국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요즘에 커트라인 많이 올라간 거 아시죠? 요즘에 그래서 옛날이랑 좀 달라요. 국어가 옛날엔 구십 점 정도면 그래도 괜찮았단 말이죠. 요즘에는 이제 거의 구십오 점 정도는 받으셔야 합격이 가능합니다. 구십오 한 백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방법 알려드려요? 요즘은 제가 좀 많이 듣는 게 있거든요. 알려드릴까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린다고 얘기를 드렸죠. 이게 뭐냐면 제가 요즘에 화장실을 가거나 이데아 빌딩을 돌아다니면 역공이들이 자꾸 저를 잡아요. 선생님, 주독야독 미쳤어요. 이거 너무 물건이에요, 물건. 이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독야독이 왜? 라고 물어보면 예전에는 이십 문제를 풀 때 사십 분 걸렸던 것이 이십 분 안쪽으로 줄었다. 그걸 제가 실질적으로 느끼니까 너무 신기하고 소름 끼쳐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소문이 났대요, 여러분. 스파르타반 안에서 야, 주독야독 들어라 이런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어쩐지 첫 번째 날이 가장 학생이 많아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학생들이 더 늘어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역공이들이 증명한 요 강의 효율적으로 여러분이 국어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 주독야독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고득점이 시간 단축이 가능해졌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독야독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여러분, 주독과 야독의 시스템이 달라요. 자, 일단 야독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야독은 모든 문제에 일 분 타이머가 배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일 분 타이머 앞부분부터요. 관련된 오답률 탑 파이브 이 해당 유형을 어떻게 가장 빨리 풀 수 있는지를 제가 먼저 야매꼼수를 먼저 뱉고 시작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야매꼼수 그리고 그 유형별 전략 그대로 의식해서 그 문제를 풉니다. 그럼 그 문제와 똑같은 유형이 그 다음 문제에 있어요. 그럼 그 다음 문제 들어가기 전에도요. 야매꼼수와 그리고 문제를 빨리 푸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요. 그것을 또 의식적으로 풉니다. 일 분을 맞춰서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일 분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는지를 여러분이 인식하게 되기 때문에 현장 들어가서 문제를 풀 때 시간을 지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일 분이 지났구나. 이걸 여러분이 느끼실 수가 있고요. 또 똑같은 유형을 미친 듯이 반복해서 가이드라인을 제가 제시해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의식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야독에서 끝나잖아요. 그럼 오답률 탑 파이브에 대한 그 유형을 섞어서 주독 시간에 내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주독 시간에는요. 십오 분 타이머를 드릴 거예요. 아까는 쌤이 자전거 탈 때 잡아줬죠? 그럼 이제 주독 시간에는 풀어줍니다. 잡았다가 잘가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옆에 없어도 제가 야독 시간에 알려드렸던 그 방식대로, 야매꼼수 방식대로, 그리고 가이드라인대로 실제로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시는 거예요. 그 이후에 주독 시간에 저가 푼 문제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푼 해설 방식을 비교함으로써 제가 이런 것도 알려드려요. 이건 백 점짜리야. 이렇게 풀었으면 백 점짜리야. 이렇게 풀었으면은 칠십, 팔십 점짜리야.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백 점짜리 풀이 과정이 되면 될수록 시간 단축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최대한 시간 단축이 되면서 투입 대비 최대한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강의 자체가 문제를 푸는 것부터 오답 해설까지 끝나는 것으로 모든 강의에 다 녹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국어 복습 시간 자체가 굉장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주독야독의 문제들은 어떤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네. 아, 여러분 주독야독의 문제는 사실 요즘 독해가 평이해진 건 아시죠? 근데 사실 제시문 자체는 평이하지만요. 어떤 유형이냐에 따라서 이 오답률이 결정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 보기 강화 약화. 요거 정답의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오답률 top 파이브에 항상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일반 강화 약화 있죠? 정보량이 많은 그런 제시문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에 관련된 신유형들, 문법 독해 결합형. 이거 여러분 오답률 top 파이브에 웬만하면 들어가 있는 그런 유형인데 그런 것들 위주로 미친 듯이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주독야독에 시즌 원도 있고 투도 있어요. 시즌 원과 투의 차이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자, 여러분 시즌 원은 오리지널 버전이기 때문에요. 오답률 top 파이브에 해당이 되는 모든 독해 유형이 들어가 있다. 그걸로 미친 듯이 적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주독야독 시즌 투가 궁금하시죠? 주독야독 시즌 투는 똑같은 유형을 가지고 오되 살짝 난도가 높습니다. 주독야독 시즌 원 하면 날아다니거든요, 사실은. 너무 독해가 잘 되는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 좀 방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방심하는 거를 제가 조금 잡아줘야 되잖아요. 살짝 난도가 올라가면서 기존의 주독야독 시즌 원에서 하지 않았던 논리 독해 결합형, 이거 굉장히 어려워하시거든요. 논리 독해 결합형까지 접목이 된 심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독야독은 스킬을 알려주는 수업일까요? 아니면 문제를 많이 풀어주는 수업일까요? 아니면 둘 다일까요?
자, 여러분 스킬이 일단 우선입니다. 주독야독 시즌 원을 열심히 완강하신 분들은 굉장히 와닿으실 텐데요. 스킬 하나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와도 일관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킬을 정말 제대로 얻어가실 수 있는 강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문제 개수도 꽤 많아요. 양질의 문제들이 또 있기 때문에 우리 역공이들이 문제 훈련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 주독야독 시즌 일, 이 수업을 들으면 수강생한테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출초포와 청기누설을 했다라고 하면 팔십오 점은 무조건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사실 그게 어렵거든요. 팔십오 점이라는 점수에서 구십오, 백까지 맞는 그 작업이 사실은 가장 어렵죠. 무의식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점까지 안정적으로 받았던 그 점수를 주동 야독을 통해서 구십오, 백까지 끌어올리는 그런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이제 일월이 되면 동형 시즌입니다. 참고로 동형 시즌 전에 한 문제씩 끊어서도 훈련을 해보기도 하고 열 문제씩 끊어서 해보기도 하셔야 이십 문제가 되었을 때도 부담스럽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주동야독 같은 경우는 동형 이전에 하프 문제를 어떻게 하면 두렵지 않고 시간 단축해서 풀 수 있는가를 끊어서 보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일월에 동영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하는 거 주독야독 수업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준비하는 게 혹시 더 있을까요? 주독야독 수업을 듣는 건 당연하고 일월 동영 모의에서 하시, 하기 전에 뭘 또 하면 좋을까요?
네. 음. 자, 여러분 동형 시즌 전에 주동야독이라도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주동야독이 문제를 풀어주는 것부터 오답 해설까지 제가 전부 다 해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수업에 집중하시고 집에 가서 복습은 이십, 삼십 분에 끝내시기로 합니다. 투입 대비 고득점을 받으셔야 돼요. 국어는 웬만하면 국어 수업에서 끝내시고요. 복습은 진짜 짧게 할 수가 있거든요. 대신에 수업 때 집중을 하시고 영어, 행정법, 행정학 요런 어려운 과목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사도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한국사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엔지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다, 다
근데 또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과한데 내가 볼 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좀 더 뒤에서. 어, 어.
<laughs>
<laughs> 이거는 힘들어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아.
전했으면 좋겠어요. 그 이후에 동영을 하면 자, 주독야독 때 배웠던 스킬을 동영 때는
네. 그렇죠. 오, 그거 얘기도 해야 되겠네요.
그쵸?
네, 가볼게요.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좀 날것에 이제 메인은 다 했어. 어, 너무 무서워. 이거 다 해놓고 무슨 너무 무서워. 자, 이제 자, 그쵸.
아니, 역광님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뒤에 지금 다 보고 계신데 이런, 이런 구경을 처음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이러고 있어. 주동야독만 하면 돼요. 다른 과목 하세요. 백 점 원해요?
원해요?
<laughs> 원해요? 네. 자, 우리 수험생들 무조건 고득점 잘 받으셔서 국어 전략 과목 가자! 이거.
이거?
그거 할까? 그거 하면서 얘기할까, 우리? 자, 주독야독 삼십 초로 요약할 수 있나요?
쪽팔려서 못 다니겠어.
주독야독 투입 대비 성과장.
어, 그럴 수 있어. 자, 주독 야독.
골, 골반통신.
주독야독
야독. 야독 뭐야? 야독이 뭐야? 오답률 탑 파이브.
야독 오답률 top five.
어, 자, 손 계속 움직여야지.
<laughs> 나 너무 부끄러워.
한번 해보세요. 나도 하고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
오답률 탑 파이브.
오답률 top five로 만점 가자.
응, 만점 가자.
너무 부끄러워요. 뭐야? 박문각 수지. 어, 야. <laughs> 박문각 수지.